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본인 소개 잠깐 해주세요.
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출근을 앞두고 있는 배연세입니다. <laughs>
오! 베욘세. 베욘세.
저는 전에는 공채를 했었잖아요.
네.
그랬죠.
그쵸.
암울한 시기였죠?
네. <laughs> 암흑의 시기가 있었죠, 네.
암울한 시기였는데 1년간의 공백이 있으니까 면접을 막 보러 다니면 아, 그럼 공채 했었냐고 막 물어보더라고요. 근데 이제 공채를 했는데 했었다라고 말하는 게 어떻게 받아들일지 몰라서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그쵸. 물어볼 수 있죠. 몰라서. 아, 일단은 공채를 한 게 흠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공채를 했다는 것 자체가 당연히 취업 준비를 한 친구들은 공채를 했을 거고 그 기간에 공백이 생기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라서 일단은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뭐 그렇다고 그 안에 다른 걸 했다고 거짓말을 하는 게 더 이상하잖아요.
<laughs> 그죠, 그죠.
그쵸? 네. 그래서 솔직하게 말을 하는데 다만 공채를 해서 결과가 좋지 않았다는 거에 대해서 본인이 스스로 자격지심을 느낄 필요도 없고, 근데 또 공채가 어느 정도로 공채를 했냐의 차이로 인해서 결과가 또 달라지는 것도 있기 때문에 뭐 5대 기업 5개 썼는데 공채 다 떨어졌다고 얘기하는 친구도 있고요.
어,
1000대 기업 써서 붙었다고 공채를 또 합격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아니니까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건 아니니까 뭐 했다고 얘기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니다. 내가 거기에 뜻이 없어서 어째서 이 길로 들어왔는지에 대한 얘기를 명확하게 해주면 뭐 외국계를 면접을 보던 중견기업을 면접을 보던 스타트업을 보든 그런 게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아요. 재미가 없어지네요, 점점. <laughs> 이런 거 해주면 재밌어지나요? <laughs>
알짜 외국계 찾는 법?
아,
그런 거 되게 많이 궁금해할 거예요, 사람. 그렇죠?
알짜 외국계 찾는 법.
여러분, <laughs> 그러시죠?
우리나라에 있는 외국계 수가 몇 개 정도 될 것 같아요?
한 3천?
16,000개에서 18,000개라고 알고 있어요. 뭐 이렇게. 근데 저도 뭐 1000대 기업 들어본 이름 있는 기업들은 어느 정도 알지만 진짜 그 히든스타라고 하는 그런 속속들이 기업까지 다 알지 못하지 외국계도 똑같거든요. 다만 이제 조금 더 많은 회원들을 많이 보내봤으니까 그 기업들이 어떤지를 조금 더 자세히 알 뿐, 사실 그 기업들을 다 알고 찾아보기는 너무나 어려워요. 그런 기업들을 찾는 로직이 있기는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이제 포춘 500이나 포브스나 이런 그 회사에서 기업들의 순위나 이런 것들을 리스트를 매기는 거가 있어요. 그 기업들 중에 국내에 들어와 있고 국내 매출이 좀 잘 자리 잡고 회사에서 사람들이 그래도 인원수가 조금 있는 기업 이런 식으로 좀 찾아보면 나오거든요. 근데 그렇다고 그 기업들이 다 알짜배기일까 하는 생각이 있긴 있어요. 왜냐면 실제로 입사를 시켜보면 네, 구조가 개떡 같고 <laughs> 이렇게 시켜봤는데 내가 알기로는 되게 좋은 기업이라고 해서 입사를 시켜봤는데 네, 꼰대 천국이고 막 이런 <laughs> 경우가 너무 이거 참. 이거는 이제 일본계 기업의 특성일 수 있는데 한국 사람들이 올라갈 수 있는 어떤 지위적인 한계가 있거나 그다음에 호봉제도의 문제로 이제 되게 고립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준다거나 아니면 이제 위에서 안 나가서 이제 밑에 사람들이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잘 빛이 안 난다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갖고 있는 회사들도 있어서 네. 그 모든 그 알짜배기라고 그 조건들을 다 갖춰졌다고 해서 그 기업이 좋은 기업이다라고 말하기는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. 네.
그건 확실히 들어가서 <laughs> 경험을 해야
네. 네, 봐서 봤잖아요! <laughs> 들어가서 봤어요! <laughs> 이분이.
저는 경험을 하고 <laughs> 더 좋은 곳으로 가려고.
네. 네. 어쨌든 그 전에 있었던 회사도 굉장히 좋고 이름 있는 회사, 네.
아, 좋죠.
좋은 회사, 이름이, 네.
네, 좋은 회사였죠. 정말 좋은 사람들이었고.
<laughs> 네, 좋은 회사였잖아요.
하지만
네. 잘 이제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가야죠. 아까 말한 그런 그 리스트에서 있는 기업들을 서칭을 좀 많이 해보세요. 요즘 서칭할 수 있는 루트도 되게 많아졌어요, 옛날보다. 뭐, 기업 분석하는 사이트들도 있고, 아니면 그런 기업 리뷰만 나온 또 사이트도 있잖아요.
네, 그 리뷰를 100% 믿어도 되나요?
<laughs> 그 리뷰요? 네. 리뷰가 퇴사한 사람들이 썼다는 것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
굳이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회사에 대해서 얘기를 좋은 걸 남길까요? <laughs> 네. 그런 정도를 좀 고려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물론 거기서 객관적인 부분들을 참고하는 건 되게 좋아요.
음,
저도 참고하기 때문에 좋은데,
저는 면접 보거든요. 거의 들어가서.
아, 네.
면접 질문들 뭐 했는지.
근데 이제 좋은 말을 찾기 어려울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다는 건 조금 인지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 나쁜 얘기가 나한테도 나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건지를 좀 더 고민해봐야 되는 문제인 게 다 자기가 받는 스트레스 요인이 개인마다 다 달라요. 그건 이제 검사나 이런 걸 통해서 조금 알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너는 이런 부분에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조직이나 이런 환경에 있는 회사들은 웬만하면 안 가는 게 좋아라는 걸 어느 정도 도출해낼 수 있거든요. 아, 너는 이러이런 것들이 이렇게 체계가 안 갖춰지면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데 지금 봐봐, 리뷰가 다 그런 얘기만 나왔잖아. 너가 가도 스트레스를 받을 거야 인 건지 아니면 그거랑 전혀 별개의 유형인 상태에서 인간관계에서 너무 스트레스 받는 사람인데 아, 여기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있긴 한데 인간적으로는 되게 괜찮대 라는 리뷰가 있더라 라는 거를 좀 참고해서 같이 적용해서 보면 네, 좀 나한테 맞는 회사를 찾는 데 좀 도움이 될 수는 있죠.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